명예퇴직 후 무력감에 빠진 진우. 아내 혜정은 남편에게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매일 정성껏 도시락을 싸줍니다. 아들이 좋아하는 김치찌개와 멸치볶음, 계란말이 등 소박하지만 정갈한 반찬으로 가득 찬 도시락을 보며 진우는 아내의 사랑을 느낍니다. 하지만 아내의 정성스러운 도시락을 받아주는 것도 잠시, 진우는 무기력함에 결국 짜증을 내고 아내는 그런 남편을 보며 깊은 한숨을 쉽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진우는 아들 선우와 며느리 미라의 대화를 우연히 엿듣게 됩니다. 미라는 은퇴했으면 집에서 놀지 왜 자꾸 나간대? 괜히 할 일 없으면 어디 사고라도 칠까봐 불안해. 그냥 조용히 계시는 게 우리 돕는 거지라고 말합니다. 며느리의 말에 큰 충격을 받은 진우는 깊은 상실감과 함께 분노를 느낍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오직 사고라는 단어만 맴돕니다. 다음 날 진우는 사고 한번 쳐야겠다라고 선언하며 국밥집을 차리겠다고 말합니다. 아내와 아들은 기겁을 하고 며느리 미라는 노골적인 비웃음을 보냅니다. 아버님 평생 밖에서 밥 사드셨잖아요. 찌개 하나 끓여본 적 없으시면서 무슨 장사를 하신다고요. 그냥 조용히 사시다 돈이나 물려주세요. 미라의 도발적인 말에 진우는 집안에서 가장 서툴렀던 요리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겠다고 다짐합니다. 진우는 아내 몰래 자신의 퇴직금으로 낡고 허름한 동네의 상가 건물을 계약합니다. 서울 옥밥이라는 이름으로 국밥집을 열겠다는 야심을 가지고 첫 발을 내딛지만 그의 앞에 놓인 것은 곰팡이가 피고 온갖 잡동사니로 가득 찬 폐허 같은 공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함에 좌절하지만 이내 완벽주의자였던 그의 성격이 발동하며 가게 구석구석을 직접 쓸고 닦기 시작합니다. 매일 땀을 흘리며 가게를 청소하는 그의 모습은 과거의 진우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진우는 국밥의 핵심인 육수를 완성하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그는 정량과 시간, 재료의 배합에만 의존하며 요리를 시도합니다. 그러나 비린내가 나거나 밍밍한 국물만 반복해서 만들어냅니다. 그는 자신의 완벽주의적인 태도가 요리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좌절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지나가던 동네 슈퍼마켓 사장님은 그에게 요리는 손맛이 아니라 정성이요. 마음이 담겨야 맛있는 거지라는 조언을 건넵니다. 이 말을 들은 진우는 비로소 요리에 마음을 담기 시작합니다. 오픈 첫날 손님 한 명 없던 가게에 우연히 젊은 여대생이 찾아옵니다. 그녀는 진우의 국밥을 맛보더니 저희 아빠가 끓여주던 국밥 맛이랑 똑같아요. 깔끔하고 든든해서 좋아요라고 말합니다.
그 학생은 사실 맛집 블로거였고 진우의 국밥집을 정성스럽게 포스팅합니다. 얼마 후 인근 공사장 인부들이 찾아와 가게는 활기를 되찾고 동네 주민들 사이에서도 정갈한 국밥집으로 입소문이 납니다. 진우는 다시 활력을 찾습니다. 가게가 잘 되자 며느리 미라는 배신감과 질투를 느낍니다. 시어머니가 사고치고 다닐까봐 불안해라던 자신의 말이 무색하게 시아버지가 성공하는 것을 볼 수 없었습니다. 미라는 익명의 맘카페에 깔끔해 보이지만 위생 최악, 국밥에서 벌레 나왔다라는 악의적인 글을 올립니다. 이는 이전에 있었던 아들과의 대화 내용 사고를 복선으로 활용하는 드라마적 요소입니다. 결국 진우의 가게는 다시 손님들의 발길이 끊기게 되고 진우는 좌절합니다. 절망에 빠진 진우의 가게에 한 젊은 남성이 찾아와 국밥을 주문합니다. 그는 막개비라는 유명 먹방 유튜버로 저희 어머니가 해주던 국밥 맛이라며 진우의 국밥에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는 진우의 국밥에 얽힌 사연과 맘카페의 악의적인 소문에 대해 알게 되자 크게 분노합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이 국밥은 진심이 담긴 맛이라고 선언하며 맘카페의 글이 거짓임을 밝혀냅니다. 그는 맘카페에 글을 쓴 아이디의 과거 글을 추적하고 미라가 올렸던 에스엔에스 사진과 말투를 분석해 범인을 찾아냅니다. 진우는 며느리의 거짓말을 알게 되자 아들 부부를 가게로 부릅니다. 그는 완벽주의자답게 철저하게 준비한 증거들 아이디, 아이피 주소 등을 내밀며 아들에게 이게 내 아내의 진심이다라고 말합니다. 미라는 무릎 꿇고 용서를 빌지만 진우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내가 남긴 상처는 내가 책임져야 한다. 아들 선우 역시 진실을 알게 된 후 충격에 빠집니다. 진우는 미라를 고소했고 그녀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사회봉사와 벌금형을 받습니다. 진우의 국밥집은 더욱 번창하고 미라 역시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이야기는 시간이 지난 후 진우가 며느리가 일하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 모습을 지켜보며 그녀의 진심을 느끼는 장면으로 끝납니다.